오케이. 그때 에센스 발라서 상태가 안 좋아서. 오케이. 자, 여기는 뭐야? 자, 여기는 그냥 뚝 잘라가지고 그냥 단발 쳐서 거의 층도 없이 해놨어. 요거 보통 일반 미용실에서. 나는 층은 여기서부터 여기에 살짝 올라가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층이 사 내지 오 센티미터고 갈수록 갈수록 층이 적어지면서 여기 세련되게 이렇게 될 거야. 어, 그건 좀 그 테크닉이 좀 필요해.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그림을 그리면 언니 요 머리 쳐드릴 거예요. 그리고 항상 뷰해줘야지 그걸 안 매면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층이 나서 이런 세련된 커트예요. 그러면 살짝 해도 되고 C컬 파마해도 되고, 음, 그냥 놔둬도 되고. 자, 이거는, 음, 어떤 기장이든지 이 커트는 다 괜찮아요. 근데 요거는, 음, 목 밑 여기서 삼 내지 사 센티미터가 가장 이상적이야. 음, 요 센치 커트가 참 좋네. 머리 잘 썼어요. 어른 분이 만드셨는지. 언니 가르마는 어떻게 타셔? 그냥 어, 편안하게 타셔? 오케이. 또 이렇게 완벽하게 잘생기신 분들은 그렇게 그런 거 연연하지 않아. 아무렇게나 해도 이렇게. 음, 그러시지. 오케이. 자, 언니는 요 앞구리는 자르고 싶지 않아. 오케이. 고개 드세요. 오케이. 앞구리는 자르지 말고 이렇게 일자로 자르는 건 개나 소나 다 잘라. 오케이. 그려주세요 하고 앞은 때리지 마, 당기지 말고 요건 십오 도 각도로 뒤로 당겨서 앞은 치지 말고 머리카락과 빗이 직각되게 자르시면 돼요. 뒤로 십오 도 각도로 뒤로 당겨서 그러면 약간 A라인이야. 오케이. 뒤로 당겨서 머리카락과 빗이 어, 무슨가? 직각. 오케이. 반대쪽 opposite side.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손님은 왕이야. 나는 하인이다. 무릎 꿇고. 그럼 무슨 커트가 됐어? A라인 커트가 된 거야. 오케이, 쉽잖아. 이렇게 쉬워. 마지막 살짝 정리. 바리깡 있으면 이제 바리깡으로 하고, 없으면 요 가위를 눕혀서 오케이. 오케이. 이제 one length 끝. 이렇게 해서는 밑, 밑머리 이, 삼분의 일 다 잘라. 어느 누가 와라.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서 지금은 단발이 대세라 단발은 그대로 유지하고 싶어. 그럴 때는 어떻게? Top golden point를 중심으로 ear point까지 전후로 나눠. 이렇게 전후. 전후로 나눠서 핀세트로 해서, 자, 단발을 유지하는 선이 요 front corner부터 요거와 중간선으로 연결을 해. 자, 여기는 단발 내부로 둘 거야. 또 여기 요 프로, 요 golden point와 여기 중간부터 어디까지 back point까지 둥그랗게 섹션을 떠.
여기도 찔러줘. 요것도 단발을 남길 거야. 알았다. 단발로 남긴 선은 그대로 자르지 말라고 그랬지. 그럼 간단하게 묶어두면 되겠네. 하고 핀세트로 해서 여기를 핀세트로 꼭 찔러. 오케이. 그럼 단발이 되겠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골든 포인트에서 ear point까지 전후로 나눈다. 음. 또 요 중간부터 front corner까지 상하로 분리한다. 또 어디? 여기 back point부터 여기 음, front ear to ear 라인 중간 부분에서 약간 둥근 라인을 떠서 위를 고정시키고 요 밑도 단발은 자르지 않기 위해서는 밑을 어떻게 더 고정시켜 둔다. 일, 이, 삼, 사. 이거를 한꺼번에 잡아서 놓고 여기도 고정시키자. 그럼 위만 층내면 밑에 단발은 그대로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위를 잘라보도록 할까요? 자, 밑은 golden point가 항상 weight point, volume point야. 요거로 잘라지는 부분에서 볼륨을 사는 거야. 그걸 생각해서 여기 가로 세로 이 센티미터를 잡아서 몇 센티미터 층나고 싶어? 알았어. 삼, 사 센티미터만 층나고 싶어. 아, 여기는 여기에 볼륨을 살릴 거야. 자, 요걸 세로 섹션으로 잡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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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로 당겨. 그럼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하면 돼. 오케이, 알았다. Pointing 테크닉으로 해서 가볍게. 그 다음 섹션도 또 vertical로 잡아서 편안하게 잡아서 음, 여러 번에 잡아서 뒤로 나란히 나란히 당겨 주셔야 돼. 나란히 나란히란 하나, 둘, 셋, 넷. 젓가락이 나란히, 신발이 나란히. 오케이? Yes. 그대로 나란히. 한 번에 자르지 말고 여러 번 둥그렇게 잘라야 커트선이 예뻐. 또 여기도 뒤로 어떻게 당겨? 나란히 나란히. 오케이. 자, 그럼 잘 잘랐나 못 잘랐다 당겨주면 뒤로 사십오 도 이렇게 당겨주면 일자가 착 됐어. 아, 잘 잘랐다. Understand? 오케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또 뒤로 나란히 나란히 당겨보면 밑선과 윗선을 그대로 빗어가면서 둥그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 또 세로 섹션으로 잡아서 그대로. 또 마찬가지로 윗부분을 잡아서 뒤로 연결. 오케이. 요것도 가로 체크해보자. 나란히 나란히. 오케이, 잘 됐어. 양쪽 밸런스가 굉장히 오케이, 잘 됐어. 오케이. 이렇게 하면서 뒷통수는 층 다 끝낸 거야. 이제 윗통수만 앞통수만 끝내면 돼. 알았다. 자, 요거를 뒤로 요 방향으로 당겼지? 요 방향으로 당기면 이게 구십 도가 돼. 그럼 요걸 사십오 도 방향으로 들어서 체크. 사십오 도 방향으로 체크.
그 다음 자, 요거를 일 센티미터씩 잡아서 일, 이 센티미터 두 잡아서 그 사십오 도 방향으로 체크한 기장으로 당겨서 또 그 다음도 마찬가지로 또 어디 귀 뒤 사십오 도 방향으로 당겨서 또 마찬가지로 다 뒤, 귀 뒤로 당겨서. 자, 그러면 앞부분은 뒤로 당겼으니까 머리가 많이 잘라질까? 조금 잘라질까? 조금 자르니까 층이 조금 나는 거고 뒤는 사 센티미터, 앞은 일 센티미터 층 나는 거야. 오케이? 예. 자, 반대쪽도 요 귀 뒷부분을 머리, 자, 구십 도로 한 거를 요걸 잰 거를 구십 도가 아니라 몇 회? 사십오 도 방향으로 당겨서 체크 커트. 또 가로로 잡아서 뒤로 당겨서 모두 고정 디자인으로 잘라줘. 또 모두 뒤로 당겨서. 앞으로 갈수록 처음에는 사 센티미터인데 두 번째는 삼 센티미터, 앞으로 갈수록 일 센티미터밖에 안 잘려줘. 양쪽을 모두 다 당겼어. 이번에는 요게 약간 뾰족 삼각산이 생겼을 거야. 이럴 때는 이제 정중선 가로 체크 커트. 이렇게 해서 잡아서 골든 포인트에서 구십 도로 당겨서 체크 커트 해보자. 또 가로로 해서 또 뒤로 당겨줘 보자. 아주 잘 됐어. 체크할 게 없어. 너무 잘 됐어. 오케이. 정중선 체크 커트. 오케이. 당겨서 체크 커트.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윗동네가 층이 다 나고 요 밑동네 묶은 데는 뭐, 뭘까? 단발일까? 그라데이션일까? 레이어일까? 단발. 여기는 오 센티미터 층 났으니까 이건 그라데이션. 단발과 그라데이션이 이제 약간 여기 단발이 그라데이션 이렇게 보면 뾰족한 데가 있어. 돌아가면서. 요 뾰족한 데 코너를 요걸 동그랗게 잘라줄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밑을 풀러서 단발과 그라데이션의 갭을 없애주기로 합시다. 자, 섹션은 여기 ear to ear 포인트를 두면서 방사선 섹션 뜰 거야. 빗질을 방사선으로 빗질을 편안하게 해준 다음에 섹션은 여기서부터 돌아가면서 섹션을. 자, 근데 섹션을 나눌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눴죠? 요 부분에서 두피에서 구십 도로 당겨주면 돼. 오케이? Yes. 알았다. 그렇구나. 그럼 여기서 당겨볼까? 자, 방사선 섹션이란 위는 좁고 밑은 조금 넓은 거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오 센티미터까지는 단발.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르다 보면 약간 삐직 튀어나온 데가 있어. 요게 코너 부분이야. 돌아가면서 또 방사선 섹션을 떠서 자, 단발 이렇게 코너. 음. 또 여기서도 또 코너. 또 방사선 섹션을 떠서 여기서도 코너. 또 여기서도 코너.
뾰족한 게 보여요? 안 보여요? 오케이. 또 여기서도 방사선 섹션으로 코너. 또 여기서도 방사선 섹션으로 코너. 또 여기서도 방사선 섹션으로 코너. On base로. 오케이. 자, 반대쪽. 또 반대쪽도 여기서 잡아서 또 방사선 두피에서 구십 도 코너 정리. 뭐와 뭐의 코너가 생겼을까요? 무슨 커트와 무슨 커트의 코너? 어, 단발과 그라데이션의 코너를 생긴다. 그러면 꼭지점을 중심으로 방사선 섹션으로 on base를 잡아서 코너를 제거한다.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끝이야. 얼마나 쉬워. 이거를 공식을 모르게 되면 진짜 어떻게 층은 뒤에는 많이 나고 앞으로 조금 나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이 돼. 오케이. 자, 이 앞머리는 길고 싶지? 그렇게 별로 안 길지? 응? 오케이. 앞머리는 조그맣게. 자, 여기부터 여기는 top point, 여기 중간이 뱅 포인트야. 여기서부터 삼각 섹션을 나와서 뱅을 자르면 돼. 여기 뱅 포인트. 여기서부터 top과 중간이 삼각 섹션이 뱅 포인트야. 어디? 자, 눈썹 선에서 수직으로 올라가고 뱅 포인트까지. 여기도 눈썹 선 나가서 수직 올라가서 뱅 포인트까지. 앞머리 자르면 요거만 잘라주면 돼. 그대로 편하게 달려서 항상 눈썹과 눈알 중간이 제일 이상적이야. 오케이. 눈썹과 눈알 잡아서 두피에 대해서 영 도, 요 각도로 잡아야 돼. 알았다. 두피에서 영 도로 당겨서. 오케이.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세로로 잡아서 중앙으로 넓혀서 수평으로 당겨주고 사십오 도 들어주고, 이것도 끄집어서 중앙으로 당겨주고 사십오 도 들어서 쳐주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중앙으로 당겨서 수평으로 당겨서 위에 잘라주고 사십오 도 들어주고 치면 앞머리가 가볍게 자르면서 칭칭 가볍게 났어. 요 옆머리는 no touch. 오케이? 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됐어. 자, 오케이. 자, 그러면은 마지막 드라이 하고 제가 체크 커트를 해볼게요. 자, 드라이를 하고 체크 커트를 해봅시다. 언니는 매직기로 드라이? 어떻게? 항상 할 때?
매직기요.
매직기로? 음, 왜 곱슬머리라 드라이를 잘 안 돼?
아니요, 아니, 귀찮아서 그냥 빨리
오케이, yes. 자, 아, 여기가 저 nape 머리를 머리가 뚝 잘라서 파놨네. 오케이. 또 그럼 생각이 있지. Disconnection을 nape만 줬어. 그럼 이따 보고 요 손님에게 모공머리를 잘라야 좋은가 안 잘라야 좋은가를 내가 판단해서 여기다 또 disconnection을 넣어드릴게.
아, 집에서 먼저, 먼저 이렇게 쳤대. 그래서 연결이 안 돼. 그래서 이렇게 쳐주는 거야. 그러니까 nape만 disconnection을 삐치거나 미운 사람은 nape나 여기를 좀 짧게 쳐서 disconnection에다 넣어줘. 그럴 때는 바리깡이나 장가에도 scissor over comb만 이렇게 넣어줘야 돼. 음. 그러면 nape가 딱 조여지고 딱 달라붙어. 이렇게 다 치고 밑선이 빠져서 뻗치거나 미운 사람은 여기서 이렇게 그 밑선만 짧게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넣어줘.
저 질감 커트 안 했대요.
아, 질감 커트 안 했어요?
예.
오케이. 아, 질감 커트는 자, 요 under와 over를 나눠서 섹션은 이 센티미터씩.
질감 처리, 예.
질감 커트. 저거는 under thinning이라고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under thinning 질감 처리일 거야. 오케이. 자, 질감 커트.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게 하고 싶어. 그럴 때는 요거를 가로 세로 이 센티미터씩 잡아서 삼분의 일부터 그대로 잡아서 중간부터. 그러면 자, 속이 짧고 위가 길으니까 덮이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 이걸 under thinning이라고 그래. 단발을. 왜냐면 위를 쳐주면 머리가 지저분하고 끝이 레아가 되고 끝선이 안 이뻐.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안으로 살짝 안으로 말린다. 네, 넥스트 또 여기도. 이렇게. 그럼 이렇게 이렇게 돼. 우산처럼. 자, 여기서도 또 세로 vertical section을 잡아서 요 중간부터 중간부터. 이거는 드라이를 하고 하셔야 돼. 그래야지 드라이를 안 하고 젖은 상태에 하게 되면 머리가 많이 모량이 잘려져. 반부터 C curve. Under thinning이라고 그래. Under thinning은 모량을 줄이면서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느낌을 줄 때는 이렇게 under thinning을 한다. 세로로 섹션을 잡고, 그러면 안으로 쏙쏙 빗질만 해도 잘 들어간다. 그래서 밑에만 쳐줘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위는 치면 안 돼, 절대로. 위에 치면 단발이나 그라데이션은 끝이 부슬부슬 날 돼. 항상 이렇게.
마지막 finishing 커트. 삐질 머리나 어디가 삐지지나 않나. 오케이. 이건 이제 바리깡으로 마무리 하셔야 돼. 음. 바리깡 없는 관계로 어쨌든 이렇게 놓아주고. 마지막 finishing 커트 드라이 다 하고 나서 finishing 커트 한번 해주셔야 돼요. 또 약간 끝선이 무겁다 생각하면 살짝 잡아서 pointing 테크닉으로, 약간 무겁다 생각하면 pointing 테크닉으로.
필요 쓰시고. 필요, 필요하면 쓰세요.
예? 아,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반대로 약간 back corner에 살짝 넣어서 볼륨감 이렇게 삼 센티미터가 있으면 flat하게 되기 싫어. 이렇게 했을 때가 제일 이쁩니다. 아이고야. 오케이, stand up please. 오, yes. 자, 우선 A라인 여기서 좀 잡고 약간 십오 도 각도로 A라인을 잡았어요. 자, front corner부터 수평으로 갔다 back point까지 해서 밑에 묶어놓고 여기서 어떤 층을 어떻게 자, 한다 그랬잖아. golden point 떨어진 부분에 이렇게 삼 센티미터만 층 낸다 그랬어. 딱 삼 센티미터로 해서 딱 자르고 연결했더니 그래서 자, 뒤로 당기쳐니 앞으로 쫙 켜지는 층이 여기는 삼 센티미터는 안 돼, 여기는 거의 난듯 만 듯해. 당겼기 때문에 이게 over direction이야. 그, 그 써야 세련돼 보이지? 똑같이 층 내면 되기 싫어. 여기 푹 죽어버리고, 응, 되기 싫어. 오케이? 음, 그 다음에 뒤로 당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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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정리해주고 나중에 단발과 코너를 투피해서 구십 도로 당겨가면서 연결해주면 머리가 단발이고 그러되는 그 갭이 없이 smooth하게 연결이 되더라. 오케이? 예, 수고하셨어요. 예. 세련돼 보인다.